우리들의 예배가 익숙한 예배가 되면 감격이 없고 감동이 없습니다. 눈이 가려워져서 예수님이 계신데도 보질 못합니다. 여러분, 익숙함에 갇혀있는 경우들 참 많습니다. 여러분, 익숙함이 함정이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익숙한 신앙이 되면 거기에 빠져서 허우적거립니다. 우리의 예배가 익숙한 예배라면 우리는 예배 드리기 전에 예배 드린 다음이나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가려져서 예수님이신 줄 모르게 됩니다. 여러분, 난형난제라는 말 어쩌면 우리의 현실일 수 있겠다 싶은데, 그런데 자조적인 생각으로 거기에 머물러 있을 수 없는 우리들, 예수님의 꿈이 십자가와 교회였다고 한다면 우리들을 향한 예수님의 꿈이 무엇일까? 그렇다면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삶을 통해 교회가 되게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꿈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 제자들을 향한, 한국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 청출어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코로나19가 한국교회의 군사를 빼는 그런 연단의 과정이 되리라 믿습니다. 한국교회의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들 믿는다고 하면서 예배한다고 하면서 교회 사역한다고 하면서 시선을 분산시켰던 많은 것들을 다 정리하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이 코로나19 상황에서 제대로만 한다면 하나님 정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은 내가 아는, 내가 경험하는 그것이 한계가 되면 더 이상 생명력이 없게 됩니다. 말씀 곧이곧대로 붙잡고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는 기적이 상식이 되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고 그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그대로 초막이나 빈들이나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우리 통해 이루어 나가시고자 하신다면 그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됩니다. 그 일을 누구보다도 내가 먼저 해야만 합니다. 그 고백과 결단이 이 예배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말씀 앞에선 예배자들로서의 고백과 결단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